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것 같은데요?
<laughs>
어, 선생님 나 매달렸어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 나 탔어.
가자, 가자. 선생님 가자.
선생님, 선생님 나 탔어.
오, 좋아요, 좋아요.
가자. 지금이야.
어, 의왕님 어디 계세요?
저 올라가고
나 탔어.
의왕님 여기, 의왕 여기 앞에.
있어요.
아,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어.
이제, 이제 선생님 오셔야 돼요.
내 앞에, 내 앞에.
네.
아, 재밌다, 이거. 안녕, 선생님. 고생 많으셨어요.
<laughs>
저 왔어요.
오오오오오.
선생님 탔다.
힘들어.
아, 힘들다. 너무 웃기다, 이거. 안녕.
아, 힘들어. 너 또 어디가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저 어디가?
이거 너무 재, <laughs> 너무 재밌어.
제 한 바퀴 돌아요, 선생님.
너무 재밌어요.
선생님, 제 한 바퀴 돌아요. 선생님.
제가 봤을 때 이거 다음 맵으로 워터 슬라이딩 타러 가면은 계속 타시겠는데요?
어, 좋아요. 이- 이것만 하고 나. 지금 가고 있어.
놀이기구에 완전 푹 빠지셨는데? <laughs>
<laughs> 해율이가 왔다.
<laughs> 한 두 바퀴 돌았니?
예우리가 왔다.
오, 얘 왜 안 내려요?
오!
<laughs>
<laughs> 가자, 가자. 가자.